O.
명인의 향신료 시즌 3 MC 류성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참 이렇게 그 매서운 칼바람에도 살아남았다는 거 아주 스스로 칭찬합니다. 아, 잘했어. 우쭈쭈쭈쭈쭈. 자, 근데 뭐 이번에는 없나요? 지난주 우리 최영호 교수님 아, 잘하시던데 왜 이제 오셨습니까?
이제 내가 부산 접수한대.
교수님! 어, 잠시만! 어, 잠시만! 어, 잠시만!
<laughs> 응. <laughs> 안녕하세요.
응? 어.
다시 뵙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이 누나는 여전하네요, 보니까. <laughs> 네? 변함이 없어. 아무래도 오늘 우리 또 시즌 3에 함께 또 본격적으로 출발해 볼 텐데 어떻습니까? 이제 마음 각오가 또 있으실 것 같아요, 그죠?
어떡하고.
이 누나는 여전하네요, 보니까. <laughs> 네? 변함이 없어. 아무튼 그래도 뭐 재미는 제가 담당하고 우리도 정말 그 대한민국 최고의 명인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김나경 누님과 제가 여러분들께 브라운관을 뚫고 아름다운 대한민국의 맛과 멋을 제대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했습니까? 누나가 이 만드는 이 진미가효를 저는 무전취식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렇다면 오늘의 요리는 어떤 요리입니까?
오늘의 요리는 경북지방의 향토 음식으로 널리 알려진 가자미 식혜와 누른 국수.
네. 누른 국수? 일단 어떤 음식인지 지금부터 시장을 한번 한 바퀴 돌면서 데이트도 하면서 들어가시죠.
한번 가봐요.
오랜만에 누나하고 데이트를. 나 설렌다 진짜. 가보시죠. 오늘 어떤 시장으로 갈란고? 야, 이게 얼마만에 two shot이야. 아, 개편의 칼바람을 이기지 못하고. 야, 그날은 너무 새침대기더라 어쩐지. 오늘 저희가 이제 구포시장에 도착을 했는데 여기 지금 어떤 시장인지 아십니까?
역사 전통이 있는 아주 오래된
누나 오늘 여기 처음 와본다면서요. 네. 명인이지만 구포시장 처음 와본대요. 예로부터 구포 나루터라고 옛날 옛적에 무역항의 입지를 다진 곳이고, 그리고 1919년 우리 기미년 당시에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던 부산의 독립을 위해서 엄청난 시민들이, 군중들이 모여서 독립운동을 하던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제가 전통시장 석사 과정이거든요.
최고네요.
자, 제가 오늘 누나의 가이드가 되어가지고 자, 가시죠.
아, 가볼까요?
예.
<laughs>
아니, 손을 잡아달라는데 보세요 또. 안 맞다, 안 맞아. 셔리 시장, 셔리 traditional market 가시죠.
아, 예.
빠바 빰빰 빠바빰 빠밤.
근데 봄 되면 해산물도 참 많이 바뀌잖아요, 그죠? 어떤 것들이 많이 나죠?
지금 요때 딱 먹기 좋은 게 꼬막.
꼬막.
예. 철분이 많아서 임산부들 드시면 좋아요.
네.
어린이들. 요거 진짜 우리가 쿠킹 호일을 딱 싸서 그대로 찐 방식으로 제물에 익혀 먹어도 좋고, 예.
네. 아, 그래요?
입만 열릴 정도만. 예. 완전 익히면 또 <laughs> 아니고. 아, 저게 3.1절 그날의 함성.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구포시장.
제가 이야기했던 거 아까 저거. 야, 이렇게 역사가 있는 우리 구포시장에서 저희가 이제 어떤 걸 또 사야 되는 거예요?
아, 우리 오늘 할 거 밥 식혜 해야 되거든요.
네. 그러면 자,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따라다라다. 자, 들어오세요. 따라다라단, 따라다라단. 저기서 사면 되지 뭘 굳이 만들어가지고.
아,
우리 그냥 좀 요거 하는 걸로 이제 그 분량 좀 채우고 그냥 사 먹고 맙시다, 그냥.
네, 그럴 줄 알았다.
<laughs>
밥알이 들어가 있는 밥 식혜인데 알싸한 맛과 매콤한 맛을 주어서 밥도둑이야. 경북 지방에서 유명한 향토 음식인데 그거 오늘 만들 거라서 주 재료가 쌀이에요.
아니, 식혜가 마시는 게 아니라 그러면 뭐 퍼먹는 거예요?
예.
잉?
발효시키는데 필요한 쌀. 우리 예전에는 이제 우리가 쌀로만 했다지만 그 술을 빚을 때도 드라이한 맛을 주는 쌀로만 하고 맵쌀, 단맛을 줄 때는 찹쌀 동동주라고 찹쌀 쓴단 말이야.
네.
우리는 조금 달콤하고 알싸하게 만들 거라서 맵쌀과 찹쌀을 섞었을 거예요. <laughs> 예, 이게 햅쌀로만 하게 되면 맛이 담백해 버려요.
섞어가지고. 오. 네.
그런데 그것보다도 더 단맛까지 올라오면서 이렇게 시원한 맛을 줄 수 있는 건 찹쌀이야.
아, 그럼 이런 쌀과 찹쌀의 차이점이 이제 맛의 이제 차이인 거네, 그죠?
네.
야, 그럼 앞에 있는 거는 뭐죠?
요거 맵쌀,
맵쌀. 그리고 요거는 찹쌀.
찹쌀.
누나는 나의 햇살.
아, 말라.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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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많아? 오빠? 오빠? 돈 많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laughs> 사장님, 혹시 질금 있을까요? 엿질금?
눈을 질금 감고 좀 많이 좀 담아주이소.
요거 하나. 예, 요거 하나 할게요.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예. 또 구포시장 하면 구포국수 아닙니까? 김밥 한 줄 상상상상 해가지고 호로록 호로록 호로록.
오, 좋아라.
야, 안녕하십니까. 건배.
<laughs> 건배.
건배. 원샷. 원샷. 자, 눈을 안 보니까 더 맛있는 것 같네요.
나도.
자, 이제 오늘의 메인 요리.
네, 찾던 생선 가게가 나왔네.
저희 이제 뭐 사야 되는 거예요?
우리요, 오늘 식혜에 들어갈 재료.
잠시만. 근데 식혜라고 하는데 식혜면 쌀을 사야 되고 아까 쌀 샀고 찹쌀 들어갔고 뭐 질금 샀고 근데 무슨 잠시만, 생선이 들어가면 너무 비린 거 아니에요, 마실 때?
오케이. 오늘은 밥식혜라고 해서 생선이 들어가 생선을 삭혀서 이제 시원하게 만드는 이제 밥식혜인데 그게 들어가는 생선 사러 왔어요, 오늘.
아, 지금 생선을 사러 오셨는데 일단 우리 지금 계절상 봄이니까 봄에 날만한 아주 영양가가 극최대치로 올라있는 맛이 살아있는 어느 생선일 것 같네요. 사장님, 요즘 봄철에 참 우리 오늘 뭐 맛있는 음식을 한다고 하는데 가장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생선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가자미.
가자미? 가자미?
가자미.
가자미 가지고 뭘 하길래?
국국 끓여도 되고 식혜해도 되고 구워 먹어도 되고 조림해 먹어도 되고.
아, 근데 가자미 이렇게 큰 생선을 가지고 어떻게 뭐 좀 썰어 먹는 건가요?
네.
아니면 구워 먹는 건가요?
요런 거 가지고는 이제 우리가 포 떠가지고 뭐 광어 미역국 끓여도 되고요.
네.
아, 도다리 미역국이나 쑥국 할 때도 드셔도 되고요. 이제 여기 차이점이 지느러미가 까무스름하잖아요.
네.
까무스름하고 좁아요. 요게 이제 우리가 찾는 물 가자미.
물가자미. 그럼 저희가 지금 살 게 요거네요.
예. 네.
오케이.
예.
아니 사장님, 근데 여기 보면 지금 뭐 참가자미, 물가자미, 그냥 가자미 여러 종류가 있는데 왜 물가자미를 이용해서 식혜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물가자미가요, 뼈가 부드럽고 얇아서 빨리 식혜가 빨리 만들어져.
아,
그래서 이게 제일 적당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명인의 향신료 우리 시즌3를 맞아가지고 조금 바뀐 부분들이 많더라고요. 어떤 게 바뀌었습니까?
서울 간 오빠 뭐 이렇게.
맞아요?
저는 지난주부터 출연하고 있었고요. 누나가 <laughs> 다시 돌아왔잖아요. 네. 우리 명인의 향신료 시즌3 단순히 요리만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음식이라고 하는 것은 그 지역의 문화를 고스란히 나타내는 지표라고들 합니다. 그것처럼 우리 부산, 경남, 경북, 충북, 강원 전 조선 팔도를 통틀어서 가장 맛에 대한 일가견이 있으신 분을 한번 모시고 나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거든요. 오늘의 주인공 반갑습니다. <laughs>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아, 예, 저는 시를 쓰는 사람이고요. 예, 음식 문화에 관련되는 칼럼을 쓰고 있는 음식 문화 칼럼니스트 최원준입니다.
야, 환영합니다. 칼럼은 어떤 걸 칼럼이라고 하는 거죠?
언론 쪽에서 전문적인 그런 식견을 가지고 독자들과 함께 교감하는 그런 글쓰기를 하는 사람이죠.
네. 네. 아, 그러시구나.
오늘 좋은 음식을 제가 한 맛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가지고 아주 좀 흔쾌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김나경 선생님은 칼의 진맛을 보여주실 것이고, 우리 최원식 선생님께서는 펜의 진면목을 또 보여주시겠네요. 그죠?
오늘의 첫 요리는 경북식 가자미 밥식혜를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찹쌀과 맵쌀이 있는데요.
네.
예전에는 맵쌀만 사용했는데 맵쌀은 해보면 좀 단맛이 덜하거든요. 그래서 더 촉촉하고 윤기나라고 찹쌀을 일단 저는 이용해 보겠습니다.
네.
찹쌀.
한번 겪으셨지 않습니까?
밥식혜에 중요한 이 밥은 고두밥을 해야 돼서 수분을 최소한 잡아야 되기 때문에 물을 잡지 않고 쪄버리거든요.
네. 오.
가정에 찜기가 없으셔도 큰 냄비는 있으시잖아요.
네.
큰 냄비 이용해서 사용할 때는 키친타올을 요렇게만 막으면 예전에 시루번이라고 해서 증기가 밖으로 빠지는 걸 막아주거든요.
네.
그래서
신발에 뭐 발을 맞추는 게 아니라 발에 신발을 맞추는 거네요.
뜸들이 시간까지 해서 넉넉히 한 30분 정도 하면 좋겠습니다. 자, 요게 오늘 우리가 구입한 물가자미라고 하는 건데 지느러미가 까매요. 그리고 좁다라 합니다. 우리가 손질을 지느러미 제거하고 비늘 제거하고
식혜라고 하는 게 뭐 약간 장아찌 뭐 이런 느낌인 건가요?
생선과 밥을 말해도 모르죠?
네.
<laughs> 몰라.
뭘 몰라.
아, 몰라. 짜면 안 되거든요.
요렇게 해서 사실은 여기에 24시간 그냥 수분이 날아갈 정도로 수분이 빠질 정도로 절여 놓습니다.
24시간이요?
예, 최소 24시간 하룻밤.
저희 그럼 촬영 내일까지 해야 되는 겁니까?
<laughs> 아니요. 제가 미리 와서 좀 절여 놓은 게 있거든요.
아, 그렇죠.
아까보단 색깔이 좀 다르다, 그죠?
오, 그러네요.
요렇게 준비해 놓는 거 하나 하고 또 들어가는 게 무거든요.
네. 네.
시원한 맛을 주는 무. 요것도 똑같이 소금 하나 정도 해가지고 자, 한번 풀어볼게요. 시간이 지나면 이제 요 부분이 말랑말랑해지죠.
무 장아찌 같은 느낌? 요거는 생무 느낌.
꼭 짜주세요. 무 말랭이 된 듯이. 요렇게 하시기 좀 번거로우실 때는 미리 채 썰어서 무 말랭이처럼 말리셔도 돼요. 수분을.
선생님, 저희 이렇게 지금 선생님을 위해서 멋진 요리를 하고 있는데요. 어떻습니까?
고생이 많습니다.
아, 제가 혹시나 그 선생님 자리에 앉아 있었을 것 같으면 해놓고 부르지 왜 미리 불렀을 거라고 <laughs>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과정도 중요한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선생님께서는 이렇게 저희가 음식을 하는 과정들을 보신 적 있으신 건가요?
다 봐야 됩니다. 그래야 취재가 가능하죠.
아,
식재료가 어디서 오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떻게 만들어지고 또 이게 만들어지고 난 이후에 어느 시점에서 먹어야 제일 맛있느냐 하는 그런 부분까지도 파악을 해야 제대로 된 칼럼이 나오죠.
자, 이제 고두밥이 다 쪄졌어요.
네.
잘 쪄졌다, 그죠?
네.
찹쌀이나 맵쌀이나 익었을 때는 맑고 투명하면 익은 거예요. 하얀 점이 보인다든지 그러면 덜 익은 거.
생쌀인데요? 한번 드셔보시겠습니까? 거의 반 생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laughs>
어떻습니까?
다 익은 겁니다.
잘 된 겁니다.
잘 된 거예요?
이거 이제 겨울에 해먹는 음식이거든요. 그래서 찬바람 불 때 밖에 차 이렇게 채반에다 걸어 놓으면 시원하게 기화되면서 빨리 식어요.
아, 네.
우리는 그 시간 동안
공개합니까? 우리 명인의 향신료. 아, 제가 할게요. 누나, 내가 할 거라고. 2023년을 맞아 명인의 향신료 시즌 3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대한민국에서 가장 손맛이 뛰어난 그녀 김나경 명인과 대한민국에서 가장 맛을 펜으로 잘 표현할 수 있는 최원식 선생님 앞에, 예?
최원준 선생님, 준 선생님.
최원준? 여러분들께 황금 보따리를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귀한 거를? 오늘의 황금 보따리는 바로
보리순.
요거 밀가루 아닌가요?
아니, 질금이에요. 예.
질금? 질금 아까 저희 국보시장 가서 사왔잖아요.
엿질금이라고 해서, 아, 이거를 이제 체에 내린 거. 예.
아, 요거를 채 내린 것이 요, 그렇구나.
볼 때 체에 좀 내려놨지. 제대로 생선이면 생선, 무면 무, 이 밥이면 밥, 맛있게 사가라고. 맛있는 맛을 주기 위한 역할을 주는 거예요.
아,
당. 예. 그러면 이제 발효가 막 원활히 일어나지.
네.
그러면서 뼈도 부드러워지고 살도 살살살 녹아가지고 단맛을 만들어주고, 예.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요렇게 나오면, 네, 밥도 따로, 요거는 무, 저건 완전 한 컵 가득, 세미 정도 하나에 한 큰술이면 돼요.
오케이. 밥에 이걸 섞어요? 네.
요렇게 해서 하나하나 두었다가 그 다음 들어가는 게 소금은 작은 1티만 넣을게요.
네.
작은 1티, 작은 1티. 자, 그 다음에 고춧가루 넣습니다.
네. 선생님, 근데 여기 지금 밥하고 무하고 어차피 지금 똑같은 걸 다 넣잖아요.
네. 네.
한 번에 해보면 안 됩니까?
순서에 따라서 따로따로 딱 해놓고 나서 섞는 게 음식이 맛있어요.
네. 그래요?
네. 이게 두면 10일 정도 지나면 촉촉하게 윤기가 살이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일주일 정도 이후부터, 예.
10일 동안요?
한 4, 5일부터 먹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 맛에 따라서 다 자기가 좋아하는 맛에 따라서 먹을 수 있는 거죠.
아니, 그러면 선생님 오늘 댁에 안 들어가셔도 괜찮습니까? 4박 5일 동안 기다리셔야 되는데.
마늘.
한 번, 둘,
이게 마늘만큼 생강이 많이 들어가야 맛있거든. 예.
하나, 하나, 둘, 셋.
생강은 그런 식으로 해서 2개.
솔직히 말해서 답답합니다. 한 번에 바로 해버리면 되지.
많이 하다 보면 이제 계속적인 양념이 들어가가지고 나중에 걷잡을 이제 손을 볼 수가 없는 맛이 되거든. 5개 주세요. 깎아 5개 주세요.
다섯 개.
솔솔솔솔. 그렇지.
하나, 둘, 셋.
예.
다시 올라옵니까? 네 개. 올리고당. 이건 뭡니까?
그건 매실인데
엄마들 항상 매실 넣는 거 좋아하더라고요, 항상.
향도 좋은데다가 여기에 그 식중독까지 예방해요.
아, 그럼 넣어야죠. 요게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요걸 일주일 뒤에 먹어야 되는 건가요?
보통 이제 한 4일 이후부터는 가능한데 자기가 화한 맛을 즐긴다고 하면 한 일주일 이상 되면 더 시원한 맛이 나고 저온 숙성하는 거고, 이게 고춧가루가 매울수록 또 맛있고요. 생강이 마늘과 똑같이 아니면 더 많이 들어가도 맛있어요. 오늘은 제가 조금 생강을 이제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약하게 좀 넣었어요.
네. 근데 일단 저 와이프한테 안 물어봤는데 아직 4박 5일 뒤에 들어가도 되는지.
<laughs> 나 그럴 줄 알고 잠깐만요.
큰일 났네.
준비해 왔습니다.
그러시구나. 아, 이렇게 지금 다 담궜잖아요. 밥 식혜를 다 담갔을 때 어느 정도 온도에 한 일주일 정도 있어야 되는 건가요?
저장 온도는 냉장 온도로.
아, 그냥 냉장고에.
비린내가 날 수가 있거든요. 가자미를 물이 많이 생기거나 하면. 그래서 그 전처리로 오늘 팁 하나 드릴까요?
자, 꿀팁 갑니다. 오늘 팁 많이 드립니다. 받아 적으세요. 받아 적으세요.
첫 번째 포인트는 소주나 청주에 재웠다가 사용하시는 게 좋고, 생선은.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생선에서 나오는 비린내를 제거하는 데 있어서는 이 생강만큼 좋은 게 없어요. 그래서 생강을 마늘이 한 큰술일 때 작은 큰술로 들어간다면 생강이 요때는 동대동 들어가도 된다는 거.
오.
그리고 고춧가루가 매울수록 좋고, 그리고 고운 고춧가루일수록 더 좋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 메뉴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메뉴는 바로 누른 국수. 선생님, 저희가 뭐 구포국수, 그리고 뭐 칼국수는 들어봤어도 누른 국수는 또 처음 들어보거든요. 이거 어떤 건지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대구 경북 지역 방식의 칼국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경북 지역의 칼국수다. 와, 사실 경북 지역의 칼국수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미리 다 만들어 놓으셨네요. 그럼 여기 안에 어떤 게 들어가는 거예요?
또 닮았네.
누굴? 잠시만. 아니, 사람 보고 밀가루 닮았다는 게 이게 세상 최초로 그 반죽을 닮은 남자 루이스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요거 어떤 게 들어간 거죠?
여기에는 밀가루도 들어가고 소금도 들어가고 또 물도 들어가고.
네. 아, 오케이.
근데 이렇게 이쁜 색이 나오게 한 게 하나 있어요.
색소?
색소는 아니고 우리 몸에 정말 좋은 건데.
두 번째, 누른 국수에 들어가는 황금 보따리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도 아주 엄청난 바로 무슨 가루입니까?
콩가루.
콩가루?
<laughs>
근데 여기 지금 밀가루 말고 콩가루가 들어가는 이유가 있나요?
이게 이렇게 들어감으로 해서 색이 또 노르스름해서 또 이쁘기도 하고.
네.
예, 콩가루 들어가면 아무래도 이 면이 반죽이 약간 좀 노랗죠. 그래서 누런 국수다. 예, 뭐 이런 뜻으로도 사용이 되죠.
여기 지금 육수 안에 보니까 디포리 들어가고 이거 다시마죠? 다시마 그리고 무가 들어갔네요.
첫 번째는 다시마 우린물을 준비하고요.
네.
그 다음에 마른 팬에 디포리 볶아주고, 그리고 나서 그 물과 함께 무를 넣어서 한 소끔 끓여줘요. 한 30분 정도 끓이고 나서 불을 끄고 한 30분 정도 사실은 육수는 미리 만들어 놓는 게 좋아요. 마늘 작은 1티, 그 다음에 똑같이 그냥 깨소금 작은 1티, 파는 파 있으면 충분히 넣고, 간장은 파에 잠길 만큼 살짝 이 칼칼한 맛으로 땡초로 양념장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우와. 자, 그렇다면 오늘의 요리 가자미 밥식혜와 그리고 누른 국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바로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가자미 밥식혜와 누른 국수 먹자 먹자. 자, 이제 우리 대구 경북의 참맛을 느낄 수 있는 가자미 밥 식혜 그리고 앞에 누른 국수까지 이제 완성이 되었는데, 요걸 어떤 걸 먼저 먹어야 될지 참 고민되는 게 우리 맛 칼럼니스트 선생님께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이 센 걸 먼저 먹을까요? 그럼 요걸 먼저 먹을까요?
원래는 간 센 거는 뒤에 먹는 것이죠.
네.
그런데 이제 이 반찬으로 먹으니까 우선 이거 한 그릇 하면서 같이 곁들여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대구 지역에는 멸치를 중심으로 했습니다. 개운하게. 아주 저희 맛은 상당히 좋네요.
오, 콩향이 난다.
식감이 점잖다 해야 될까? 좀 점잖게, 아주 부드럽게 입안에서 또 감돌면서 맛있구나.
와.
아, 좋네요.
조금 매워야 돼요.
아, 좋습니다. 앞에 있는 요 식혜랑 요거랑 좀 다른 것 같거든요. 이게 뭔가요?
요거는 햇대로 만든 햇대 식혜예요.
자,
우와, 식감이 대고퍼야. 너무 맛있어요.
말린 것 같은데 이거?
조금은 말려서 해야 식혜가 맛있어지죠. 이게 질퍽해지면 안 되거든, 밥식혜는.
야, 맛있네요.
반성이 되는데?
아니 이게 깊은 맛이 약간 깍두기 향도 나면서 바다 향도 나면서, 야, 멋집니다 이거. 자, 앞에 있는 우리 가자미 밥식혜 그리고 우리 국수까지 다 먹어봤습니다. 저는 일단 뭐 할 말이 없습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선생님께서는 오늘 한 줄 평을 해주신다면?
음식도 시간과 함께 가야 한다. 예, 우리 향토 음식이라는 것들은 이 밥식혜나 누른국수와 마찬가지로 오랜 시간이 함께, 오랜 시간만 있는 게 아니고 오랜 시간 함께 하는 그런 이 시간이, 기간이 있어야지만이 맛있어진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야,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내가 알고 있는 향토 음식 그리고 나만의 추억이 담긴 음식 다 같이 공유하고 싶다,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기로 연락 주세요.
명인의
향신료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